그럼 하나님을 우리 수준으로 항상 끌어내리면요, 우리 삶에 이런 좀 태도들이 나오게 됩니다. 어떤 태도냐 하면은, 내가 뭔가 좀 있을 때는 내가 세상에서 나를 찾는 사람도 있고 내가 명예도 있고 내가 돈도 있으면 바쁘게 살죠. 여기도 가야 되고 저기도 가야 되고. 근데 내가 그걸 조금씩 잃어버리잖아요, 인생이라는 게. 그러면 아, 하나님, 세상에 아무데도 불러주는 데도 없습니다 하고 오랜만에 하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길을 막으시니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 하나님을 놓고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렇게 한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우리가 소중하지만요, 하나님에게는 우리만 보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길을 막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내 마음대로 좀 살다가 다시 하나님께 찾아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배입니다. 예배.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시 기회가 왔으니까 다시 찬양하고 다시 기도하고.